약간 바람이 심상치 않은데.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가 있었어요. 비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 많이 온다.
응.
쟤는 이 정도 내리면 비 빠지겠노?
전국이 한꺼번에 장마에 돌입합니다. 역대급 지각장마로 기록된 올 장마, 시작부터 강하게 쏟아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오후부터 비가 내릴 텐데요. 예상 강우량은 서울 등 중부와 호남 지방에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그 밖에 전국에서도 최고 팔십 밀리미터 가량입니다.
백오십 밀리미터만.
이 폭우와 더불어 해안가에서는 강풍 대비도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잘 잤어? 나은이도 일어난 것 같은데.
아니, 일어났어?
응. 와, 애벌레. 우와, 엄청 크다, 애벌레. 와. 와, 이거
와.
오이 같아, 오이. <laughs>
어, 무슨 애벌레가 이렇게 커?
그러게, 무슨 새 되는 거야?
이제 좀 있으면 번데기 되겠네.
그건 좀 귀엽다.
뭐, 무슨 체조 할까? 국민체조 할까?
국민차도 다 기억나나?
이거 유튜브 같은 거 틀어놓으면 그, 대충, 대- 대충 음악 나오면 그 우리 몸이 기억하지 않을까?
보, 보여야 하지. 하면서. 아, 그래?
딴 따다 딴 따다 대충.
아, 그래? 그렇게 한번 해볼까?
어, 어.
아, 한번 해보자, 그래. 어차피 저희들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매일매일 이렇게 운동하거든요. 스트레칭, 자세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도 이제 컴퓨터를 많이 하고, 나은이도 스마트폰 뭐 많이 보고, 선준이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가족 모두를 위해 우리 스트레칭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국민체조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나도 자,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이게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는 계속했잖아, 그지?
음, 음, 그치.
요즘은 그, 그 체조가 아이고, 씨, 잘못 떨어졌다.
응,
진짜 잘 만들어진 체조야.
응.
지금 생각해보면, 그지?
아침은 안 먹을 겁니까?
이제 체조하고 먹자.
체조하고.
하... 이게 소독약인 것 같아.
응,
엄청 따가워. 마지막에 넣는 게 소독약인 것 같아.
응.
어. 자, 제가 이제 눈 수술을 얼마 전에 했는데, 원래 이제 머리를 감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냥 까짓것 아, 한 일주일 정도 됐고 그냥 감아버렸습니다. 아침에. 그동안 머리 선주님이 감아줬어요. <laughs> 보면서 하기. 잘 모르면 샷다 몰라버리면
보일라나?
안 보이면 안 보이는 대로 하자.
응.
소리. 소리 좀 크게 커야 되겠다.
좀 더 커야 되겠지. 네, 네.
어, 보이네. 우리가 평소 하는 거하고 비슷해.
응, 응.
스트링이, 그치?
잘 만들었어, 저거.
진짜.
국민씨도 괜찮네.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조회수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자세라든지 이런 것도.
별로.
칠백팔십육만 회.
우와.
네.
응.
이게 건강에 안 좋다 이런 말이 있어가지고 그 저기 비타민을 넣음으로써 좀 노래졌대.
어. 라면이.
응.
어.
그 각종 영양소들이 다 들어있대.
그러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라면 처음에 우리나라 국내 출시했을 때 신문 보면 건강식품으로 나왔었어.
응, 응,
어. 근데 워낙에 많이 먹고, 그 다음에 라면 또 이제 조금 더 이제 과해지고 여러 가지 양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러다 보니까,
응. 짜다고 나트륨 함- 함량이 높다고 막 그러는데 따지고 보면 짬뽕이나 우리가 많이 먹는 짜장면, 짬뽕 이런 거보다 나트륨 함- 함량이 월등히 낮대.
음. 그렇지. 어. 그러니까. 그래서 부대찌개도 건, 건강하지 않은 음식은 아니야. 건강해. 음. 음. 자, 저희들은 이제 아침 해 먹으려고 하는데요. 오늘 새로운 거 캠핑장에서 언박싱 한번 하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응, 응,
이게 보오글 냄비라는 건데요.
응.
코팅이 팔중 코팅. 오, 어마, 와, 어마어마한데요.
와, 이게 다 돼 있던 거야? 응,
음. 어, 그리고 이제 좀 이제 국내 와디즈 펀딩에서 일억 칠천 달성했다고 하네요.
응, 응.
음. 자, 우리 한번 열어볼게요.
응. 보글이 보글보글의 보글인가?
<laughs>
아, 네모네요.
음, 네모 네모.
음. 이게 뚜껑이고, 어.
야, 일단, 음, 뚜껑이 투명하네. 그지?
음, 이쁘다.
음.
음.
아, 투명해가지고 요리 확인하면서 요리를 할 수 있겠네. 그 다음에 이거 빠지네. 어, 빠지네.
아, 씻을 수 있어. 어, 괜찮네.
아, 어, 어.
아,
위생적으로 좀 관리가 가능하겠네요. 아? 어, 좋아요. 이건 뭐야? 아, 손잡이.
이건 손잡이 아니야? 응,
아. 캠핑에서 좀 사용하기 적합한 또 용품들은 이렇게 좀 손잡이하고 이렇게 분리되는 게 좋아요.
응, 응. 손잡이로. 그치.
그래야지 이제 보관이라든지 이제 가져오기 편하거든요.
응.
음.
오, 생각보다 엄청 큰데?
오, 오, 깊이가.
어. 음.
음.
이건 뭐지, 근데?
아, 이게 뚜껑이네.
아, 뚜껑이야?
아, 흡착식이네.
뚜껑 손잡이?
어, 이런 것도 특이하다.
어, 야. 아, 이래가지고 여는 거야?
어, 오, <laughs> 튼튼해.
오, <laughs> 어, 진짜?
<laughs> 어, 어. 어, 보자. 안 빠지려나? 오, 오, 괜찮아요. 오, 오, 괜찮아. 지금 세게 한 거거든.
어,
일부러 찍고 있는다고 제가 천천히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튼튼한 근육으로 이렇게 딱 밀어도, 아, 빠지지가 않네. 쉽게 빠지는 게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음,
아, 이것도 이렇게 딱 분리, 오, 이렇게 하니까 금방 딱 빠지네.
어,
지금 저희들은 지금 냄비만 보여드리는데, 이게 이제 풀 세트는 냄비, 후라이팬, 어, 그릴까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음. 그릴. 응,
그래서 이 사각 안에 이렇게 쭉쭉 이렇게 차곡차곡 담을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자, 요것도 한번.
음. 팀장님 오시나?
오케이.
응.
어, 어, 그. 어, 어서 와.
안녕하세요.
그래?
근데 냄비가 큰 걸로 끓여야 돼요. 좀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 정도면 되나? 냄비 봐봐.
제가 빌려드릴까?
아니, 우리 피피엘 지금 찍고 있어.
음, 그거 작아서 안 돼.
그치? 이거, 이거 써야 돼.
진짜 사왔어.
어, 괜찮아 보여?
네.
봐봐. 분리되지?
네.
봐봐, 이런 것들도
오, 다 떼지네?
제대로 붙어. 와, 와.
<laughs> 이거, 이런 거 보여주세요.
어. 지금 피피엘 지금 찍고 있는 중이야.
<laughs> 아, 지금 찍고 있는 중이에요?
어. 지금 다 나와, 지금.
아, 나, 아니, 창피해요.
어. 앉아봐. 앉아봐. 아, 창피해? <laughs> 보글에 뽀글뽀글 끓여가지고 맛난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보글보글? 네.
예. 괜찮았어?
좋아요.
<laughs> 아, 예, 그렇답니다.
물 흐르듯이 아주 자연스러워.
예.
<laughs>
<laughs> 종민이도 온 김에 같이 한술 뜨든지.
아, 그래서 좀 이따 닭, 닭도리탕 먹을 때나 한번 와서 한 숟가락 주시면, 예, 양이 좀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응. 아, 닭도리탕 같이 먹자, 그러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자.
음.
어제 우리 여기 갈비 여기다가 구워 먹었거든.
어,
아, 좋더라. 맛나게 구워 먹었어.
어, 물도, 여기다 물도 붓고 끓는 거예요?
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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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자, 와, 이거 씻고 왔는데, 이게 코팅이 진짜 잘 돼 있는지 씻을 때 느낌 좋더라.
응.
꺼덕꺼덕.
느낌이?
어.
자, 우리 맛난 거 한번 해 먹어봅시다. 어.
고파졌지? 어, 생각보다 꽤 깊은데, 이게.
음, 그치?
응. 아이고. 다 끓으면 여기다가 올려서 먹어보자.
음.
대시 양평숲 비룡 캠핑장.
어, 캠장님이 저번에 준 거지.
응.
응. 자, 지금 오늘 저희가 머물고 있는 캠핑장이기도 합니다. 양평숲 비룡캠프장.
자, 응, 응.
여기는 또 캠핑장으로 했네. 캠프장이 아니라, 그치?
그 바꿀까 봐요.
어, 어, 좀 약간 고민이 될 것 같아.
그렇다 해봐. 응. 그렇지.
응.
응. 여기 봐봐. 좀 예쁜데 얘?
음, 이쁘지?
그지? 응.
음.
사리가 다 네모네.
음, 그렇네. 음, 무겁다. 저거 밀어줘.
응.
자, 잘 먹겠습니다.
그렇구나. 내 그렇구나.
먹자, 먹자.
네.
커진다. 먹자.
아침 라면인 것 같잖아, 그지?
음.
부대찌개인데.
라면 아니고 부대찌개입니다. 부대찌개. 근데 부대찌개는 또 라면이 포인트니까.
응. 그래. 응. 배고팠나 봐.
아,
당면 먹어야지.
아, 당연히.
오빠 저거 치워야 되지 않아? 네.
어. 비 오는 소리가 나네. 여기다 치워놨지? 안에 다 들려야 되겠네?
응.
어, 어, 비 와.
벌써 비가 오는 거야?
응, 비가 오기 시작했어.
그 밥,
어, 밥 떠주세요. 아직 식은 밥이야?
아니, 데웠어.
데웠어? 응.
아니도 밥 여기 담아준다.
아, 따로 담는 거?
라면 다섯 개까지 끓일 수도 있겠는데?
진짜 그러려나?
그래, 생각보다 깊어.
그러네.
응.
응, 담궈 보니까.
어. 이게 삼 인분이잖아.
응.
따지고 보면 라면 삼 인분이랑 같은 거거든. 국물,
우리가 지금 너, 라면을 두 개 넣은 거잖아, 또.
그치? 그 이렇게 했는데도 이 정도면 다섯 개도 끓일 것 같아.
응. 어, 그럴 것 같아, 진짜.
응.
약간 바람이 심상치 않은데. 바람이 좀 불기 시작해. 그치. 자, 아빠는 이제 설거지 하고 오겠습니다. 아, 근데 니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여기서 이런 거 하고 있었어.
<laughs> 그렇게 <laughs> 선글라스 끼고 뭐 이러고 있더라고. 어.
일단 엄마가 안 찾아보게.
응, 밟아서 죽이고 싶진 않아. 없지? 멀리로 간, 멀리 갔나? 자, 지금 빗방울이 조금씩 굵어지고 있어요. 아, 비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어제 저녁에 보니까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가 있었어요. 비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포타포티 이동식 변기를 챙겨오긴 했는데 한 번도 사용을 안 했어요. 설거지하러 가면서 볼일 보고 오고, 설거지하러 가면서 볼일 보고 오고 이러다 보니까 안 썼거든요. 요거부터 일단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요거는 일단 안에다가 놔 그냥
아니, 가방에 넣어놓자.
가방에 넣어놔버려 다.
응.
이것도 힘이 없어가지고
접어버리고. 어, 이거 책 뽑아가지고 정리 안 하면
네. 그냥 이것도 정리해버릴까?
어차피 어, 정리하는 김에 정리해버려야지. 나중에 이것도 비 오는데 하려고 그러면 힘들잖아.
비 많이 온다 야.
응,
거꾸로 다 거꾸로 거꾸로 해가지고
응, 맞다.
그 다음에 이거 이걸 당겨놔야 되겠다.
땡겨야지. 응.
불 조심하고.
일단 이거를 땡기고 난 다음에 가야 되지 않을까? 이거,
뭐를?
이거.
이거 뭐?
타프 저, 저런 것도 스트링을 조금 더 땡기고 난 다음에 이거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
어. 어, 이거는 상관없어. 이것도 어차피 스트링으로 조절하는 거니까. 그냥 이 정도 되면 비 빠지겠네.
응,
지금 이 뒤쪽이 많이 약하거든?
응.
여기에다가 팩을 이중으로 박아놓죠. 이 나비가 뭐야? 나비가 뭐 새 같네. 나비가.
됐다. 에휴. 더워, 더워. 약간 지금 햇빛이 또 약간 살짝 났네.
그래?
지금 뭐 물에 한번 들어갔다 와도 되고.
우리 한번? 그래.
지금 어쨌든 좀 더워.
응.
난 몰라. 나는 망치질 해서 그런지.
어.
갑시다. 아, 어, 뭐야, 뭐야. 비는 지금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
대박!
<laughs> 물고기 잡는 것 같기도 하고.
얘는 몇 마리 있어?
몰라.
너 얘, 얘 또 도망가겠다, 너.
아, 그렇다.
우리 앞다리 있고 뒷다리 있는 거까지 다, 다, 다
아, 뒷다리 간다.
어.
키웠는데.
아유, 아유, 놓쳤다. 어, 놓쳤다. 너는 안 무서워?
만져볼래 한 번만. 아, 얘 안 물어요.
어.
절대 안 물어요. 미끌미끌해요, 그냥.
어, 어, 어.
아, 진짜? 어, 나도, 나도. 나도 한번 만져보자.
아.
어, 어머, 이상해.
<laughs> 뭐야?
배트맨.
배트맨?
어, 배트맨이 익사할 뻔했어.
진짜? 살려줬어?
어, 아.
어, 귀엽다. <laughs> 그러게.
<laughs> 얘 죽을 뻔했네. <laughs> 어.
<laughs> 아, 나니가 잡은 거야? 아, 이야.
야, 포토님은.
어, 그래도 이거 손으로 잡기 쉽지 않은데.
어.
이야.
어디 갔어? 너 너무 많이 세게 해가지고.
없어?
얘네들 다 도망갔어. 두 마리 잡았었는데.
아, 진짜?
<laughs>
물병 가져왔는데.
어, 잡았다.
넣을까? 선수 다 됐네.
잠깐만, 난 여기 놔봐봐.
많이 크긴 크다.
엄마, 엄마 손, 손.
애기 때는 못 잡더만.
응.
어.
들어갔다. 올챙이가 이 물고기 먹어버리는 거 아니야?
<laughs>
어디 갔어?
어, 잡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어, 여기 두 마리다. 조금 있으면 개구리 되겠는데?
어. 아, 물, 물고기 보여. 보여, 보여. 우리 날이 해울이 또 시작됐네.
육, 칠, 팔, 구, 십.
어.
어, 가서 몸 좀 따뜻하게 하고 와.